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네요. 오늘이 헝가리에서 올리는 마지막 영상일 것 같아요. 아, 비자가 거절당해가지고 한국에 돌아가야 됩니다. 음, 누구 잘못은 아닌데 어쨌든 그렇게 됐어요. 한편으로는 좀 아쉽고 실망스럽기도 하고, 또 한편으로는 아내와 아이들과 어, 교회를 또 다시 갈 생각에 음, 설레기도 하고 <laughs> 만감이 교차합니다. 음, 여기는 제가 운동하러 자주 오는 곳이거든요. 어, 이 호수 같이 보이는데 강물하고 연결돼 있어요. 예. 아무튼 호수 아닌 호수처럼 <laughs> 보이죠? 예. 운동하기가 좋아요. 그리고 여름에는 여기서 사람들이 수영도 하고 한적하게 시간을 보내기에, 사색하기에 참 좋은 장소거든요. 그래서 자주 찾았는데, 아, 오늘도 마지막으로 올해의 마지막일 것 같아요. 올해의. 어쨌든 내년에 다시 오게 될지 내후년에 다시 오게 될지 모르겠어요. 어, 일단 당분간은 헝가리를 떠나 있어야 됩니다. 아, 이번에도 어떤 실패? 실패라면 실패죠. 예, 목적한 바를 못 이뤘으니까 아, 실패인데, 아, 지금까지 살면서 정말 많은 실패를 경험했던 것 같아요. 도전을 많이 했는데, 아, 이번에도 실패입니다. <laughs> 근데 어, 내성이 생겼나 봐요. <laughs> 실패에 대한 내성이 생겼나 봐요. 어, 처음엔 조금 실망스럽기도 하고 뭔가 뜻대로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짜증이 나긴 했는데 금방 또 다시 다음 아, 여정을 시작하자. 나의 인생의 여행에서 어, 다음 여행을 준비하자. 그런 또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인생 자체를 여행으로 보거든요. 음. 아, 아무튼 돌아가서 아이들과 아내와 또 즐겁고 행복하고, 음, 그런 날들을 또 보낼 생각을 하니까 가슴도 설레요. <laughs> 아, 십 개월의 긴 시간을 마치고 돌아갑니다. 음. 아, 팔 개월이구나. 팔 개월. 제가 이월 달에 왔네요. 이월 일일 날 도착했는데, 음, 이제 시월이니까 아무튼, 어, 다시 돌아가서 또 새로운 또 계획들을, 어, 세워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가을입니다. 하늘이 너무 좋아요. 사색하기 너무 좋은 날씨고요. 음. 실패를 많이 하면은 두려울 법도 한데, 음, 실패를 할 때마다 내성이 <laughs> 생겨서 그런가, 어, 뭐라 그럴까, 맷집이 길러지는 느낌이에요. 노련미가 더 성숙되는 것 같고, 또 앞으로 저의 길에 어떤 길이 또, 어, 있을지 기대가 돼요. 다음 여행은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, 음, 궁금해지기도 하고요. 아무튼 이번 헝가리행에서 찾은 거는 행복을 찾은 것 같아요. 행복을. 그리고 낮아지는 방법, 마음을 낮추는 방법, 음, 그런 것들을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. 세상을 보는 눈도 역시 더 넓어졌고 깊어졌고, 어, 확실히 혼자 있으니까 어, 생각이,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. 혼자 있으면. 근데 어, 마치 철학자가 <laughs> 되는 느낌이에요. 어, 간간히 한번 여기서 어, 생각했던 그 생각들을 정리해서 한번 영상으로 한번 올려볼 생각이에요. 음. 아무튼 헝가리는 올해의 헝가리 영상은 여기서 마지막입니다. 한국 가서 아, 또 영상 올릴게요. 건강하세요. 안녕.